욕실에서 돌아가시는 어르신이 매년 3,000명입니다. 내일 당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매일 깨끗하게 씻으시는데 왜 욕실에서 쓰러질까요? 안녕하세요. 40년 경력 건강박사 김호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한국 어르신 10명 중 9명이 모르는 신체 부위가 있습니다. 이 부위를 씻지 않으면 70대에 요양원 갑니다. 100세까지 사시는 분들은 이 부위만 매일 5분 자극하십니다. 부산에 사시는 이영자 할머니, 딸이 울면서 전화했습니다. 선생님, 우리 엄마가 자꾸 넘어져요. 이제 요양원 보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나쁜 딸인가요? 할머니는 더 슬펐습니다. 딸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은데 지팡이 없이는 한 걸음도 못 걸으셨거든요. 제가 할머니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할머니, 포기하지 마세요. 샤워할 때 여기만 이렇게 5분만 씻으세요. 딱 한 달만 해보세요. 한 달 후 할머니가 혼자 걸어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지팡이 없이요. 선생님, 씻기만 했을 뿐인데 정말 감사해요. 이 부위가 어디일까요? 손도 발도 등도 다 아닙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게 됩니다. 주변에서 그 비법이 뭐냐는 질문을 날마다 받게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댓글로 샤워 후 어지러운 적 있으신 분은 숫자 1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그 부위를 공개합니다. 여러분, 제가 20년 동안 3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씻는데도 정작 가장 중요한 곳은 제대로 씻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확인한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분들의 공통점을 여러분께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위는 손바닥입니다. 손바닥이요? 그거야 당연히 씻지 하고 생각하셨죠? 아닙니다. 씻는 것과 제대로 씻는 건 완전히 다릅니다.
대전에 사시는 김만수 할아버지,
72세가 계셨습니다. 소화가 안 돼서 10년 동안 약을 드셨어요. 속이 더부룩하고 밥만 먹으면 체했습니다.
병원 5군데를 다녔는데도 원인을 못 찾았죠. 제가 할아버지 손바닥을 봤습니다. 차갑고 딱딱했어요. 할아버지, 샤워할 때 손바닥을 이렇게 씻어보세요. 2주 후 할아버지가 전화하셨어요. 선생님, 속이 편해요. 밥이 넘어가요. 이런 적 처음이에요. 왜 손바닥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여러분, 손바닥에는 신경이 7,000개 있습니다. 야구장 가득 찬 사람들, 그 숫자가 손바닥 하나에 다 들어있어요. 그 신경들이 어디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위, 간, 심장, 폐, 우리 몸속 장기 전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손바닥은 우리 몸의 지도입니다. 손바닥만 제대로 자극하면 온몸이 깨어납니다. 일본에서 100세 넘게 사시는 어르신 100명을 조사했습니다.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그중 90명이 매일 손바닥을 자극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10명 중 9명입니다. 미국 연구팀도 발표했습니다. 손바닥을 제대로 자극하면 우리 몸속 피가 34% 더 잘 돌아간다고요. 피가 잘 돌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가 맑아집니다. 소화가 잘 됩니다. 잠도 깊이 잡니다. 그럼 어떻게 씻어야 할까요? 아주 쉽습니다. 첫 번째, 샤워할 때 따뜻한 물로 손바닥을 30초 동안 박수 치세요. 소리 나게 해요. 그러면 손바닥이 따뜻해집니다. 온몸에 열이 퍼집니다. 두 번째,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를 꾹 눌러주세요. 여기가 바로 합곡혈입니다. 이름은 어려워도 찾기는 쉬워요. 엄지와 검지 사이 푹 들어간 곳. 여기를 5초씩 눌러주세요. 소화가 안 될 때 바로 좋아집니다. 정말 간단하죠? 30초 박수, 5초 지압, 1분이면 끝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 다리를 한번 보세요. 양말 벗으면 자국이 선명하게 남나요?
종아리를 손가락으로 꼭 눌러보세요. 자국이 남습니까? 작년에 인천에 사시는 정수민 할아버지 68세. 다리가 붓는다고 오셨어요. 별거 아니겠지 하셨대요. 그런데 2주 후 다시 오셨을 때는 지팡이를 짚고 오셨습니다. 단 2주 만에요. 선생님, 다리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두 번째 부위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부위는 무릎이 아닙니다. 발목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씻지 않은 무릎 뒤쪽에 숨어 있는 그곳입니다. 여기가 막히면 독이 쌓입니다. 독이 쌓이면 다리가 붓고 무릎이 아프고 2주 만에 지팡이를 잡게 됩니다. 한국 어르신 10명 중 8명이 이곳이 막혀 있습니다. 당신도 지금 막혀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위는 무릎 뒤입니다. 정확히는 오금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뒤쪽에 푹 들어간 곳 있죠? 거기가 오금입니다. 여기를 손으로 만져보세요. 딱딱한가요? 차가운가요? 그럼 지금 당신 다리에 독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오금은 하수구입니다. 우리 다리에 쌓인 더러운 물을 빼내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 하수구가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집에 하수구가 막히면 물이 역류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오금이 막히면 다리에 독이 쌓입니다. 제가 할아버지 오금을 만져봤습니다. 시멘트처럼 딱딱했어요. 할아버지, 이게 막혀서 그래요. 샤워할 때 여기에 따뜻한 물을 30초만 쏘이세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3주 후 할아버지가 오셨습니다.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다리가 가벼워요. 계단도 오를 수 있어요. 지팡이 안 써도 돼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오금에는 림프절이 있습니다. 림프절은 우리 몸의 쓰레기통이에요. 몸속에 나쁜 것들을 모아서 버리는 곳이죠. 그런데 여기가 막히면 쓰레기를 못 버립니다. 그럼 다리에 쓰레기가 쌓이는 거예요.
독일 연구팀이 발표했습니다. 오금을 1분만 자극해도 림프가 2배 빠르게 돌아간다고요.
막혔던 하수구가 확 뚫리는 거예요. 하버드 연구팀도 조사했습니다. 오금이 막힌 사람은 다리가 부을 위험이 6배나 높답니다. 우리나라 정형외과 학회에서도 발표했어요. 오금을 관리한 사람들은 무릎 관절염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다고요. 10명 중 5명이 무릎 아프지 않게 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쉽습니다. 첫 번째, 샤워할 때 샤워기를 오금에 대세요. 따뜻한 물로 30초만 쏘이세요. 물줄기가 오금을 직접 때려야 합니다. 그러면 막혔던 게 뚫립니다. 두 번째, 내 손가락으로 오금을 돌리세요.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요. 30초면 됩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살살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더 할 것 없어요. 물 30초, 손 30초, 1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리만 젊어져서 뭐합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 아프지 않으세요? 소변 자주 마려운 거 불편하지 않으세요? 밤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나면 힘들지 않으세요? 세 번째 부위가 여기를 해결합니다. 광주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작년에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73세. 선생님, 밤에 화장실을 5번 가요. 잠을 못 자겠어요. 얼굴이 너무 피곤해 보이셨어요. 세 번째 부위를 알려드렸습니다. 한 달 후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선생님, 이제 밤에 한 번만 가요. 아침까지 푹 자요.
남자든 여자든 나이 들면 꼭 문제 생기는 곳입니다. 그런데 한국 어르신 10명 중 9명이 여기를 씻을 생각조차 안 합니다. 세 번째 부위는 사타구니입니다. 놀라셨죠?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들어보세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사타구니를 의학 용어로 서혜부라고 합니다. 여기가 막히면 하체가 죽습니다. 하체가 죽으면 걷지 못합니다. 걷지 못하면 요양원 갑니다.
할아버지가 처음 오셨을 때 사타구니를 만져봤습니다. 얼음처럼 차가웠어요. 할아버지, 여기가 문제예요. 샤워할 때 사타구니에 따뜻한 물을 쏘이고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한 달 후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선생님, 밤에 한 번만 가요. 그리고 다리가 따뜻해요. 예전엔 항상 차가웠는데. 비밀이 뭘까요? 사타구니는 고속도로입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피와 아래에서 올라가는 피가 만나는 곳이에요. 여기가 막히면 위아래가 단절됩니다. 하체에 피가 안 내려갑니다. 하체가 차가워집니다. 사타구니에는 우리 몸에서 제일 큰 림프절이 있습니다. 콩알만한 게 여러 개 모여 있어요. 이게 우리 면역력의 70% 가까이를 책임집니다. 미국 존스홉킨스 병원에서 발표했습니다. 사타구니 림프절이 건강하면 면역력이 높아진다고요. 감기도 덜 걸리고 암도 덜 걸린다고 합니다. 영국 연구팀도 조사했어요. 사타구니 순환이 안 되는 사람은 하체가 차가울 위험이 9배나 높답니다. 그리고 면역력이 절반으로 떨어진다고 해요. 국내 의대에서도 발표했습니다. 사타구니를 자극한 사람들은 8년 더 오래 걸을 수 있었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아주 쉽습니다. 첫 번째, 샤워할 때 사타구니에 따뜻한 물을 30초 쏘이세요. 팬티 라인 따라서요. 왼쪽, 오른쪽 다요. 뜨끈한 물이 사타구니를 깨웁니다.
두 번째, 양손으로 사타구니를 살살 눌러주세요. 5초씩 5번만 누르세요. 아프면 안 됩니다. 기분 좋을 정도로만요. 세 번째, 아랫배에서 사타구니 방향으로 쓸어내리세요. 10번이면 됩니다. 그러면 막혔던 게 뚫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체가 따뜻해져도 머리가 안 돌아가면 소용없습니다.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 많지 않으세요? 아까 뭐 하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요. 이름이 입에서 맴도는데 안 나오고요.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어두고요. 이게 나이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네 번째 부위 때문입니다. 네 번째 부위는 뇌로 가는 피를 책임집니다. 여기가 막히면 뇌에 피가 안 갑니다. 뇌에 피가 안 가면 어떻게 될까요? 깜빡깜빡합니다. 어지럽습니다. 그리고 결국 치매가 옵니다. 작년에 대전에 사시는 할머니 한 분이 오셨습니다. 73. 선생님, 요즘 자꾸 깜빡해요. 이러다가 치매 오는 거 아닌가요? 불안해하셨어요. 할머니 목을 만져봤습니다. 목덜미가 돌처럼 굳어 있었어요. 할머니, 여기 때문이에요. 이것만 틀면 됩니다. 네 번째 부위는 목덜미입니다. 지금 여러분 목 뒤를 한번 만져보세요. 딱딱한가요? 돌처럼 굳어 있나요? 그럼 지금 당신 뇌에 피가 제대로 안 가고 있습니다. 할머니 목덜미를 만져봤습니다. 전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뭉쳐 있었어요. 할머니, 목 때문이에요. 여기가 막혀서 뇌에 피가 안 가는 거예요. 목이요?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할머니, 목은 뇌로 가는 마지막 길목이에요. 여기가 막히면 뇌가 굶어요. 왜 목덜미가 이렇게 중요할까요? 목덜미는 뇌로 가는 고속도로입니다. 우리 뇌는 피를 먹고 살아요. 그런데 그 피가 지나가는 길이 딱 하나예요. 바로 목덜미입니다.
여기가 막히면 뇌가 굶습니다. 뇌가 굶으면 어떻게 될까요? 깜빡깜빡합니다. 어지럽습니다. 그리고 치매가 옵니다. 미국 스탠퍼드 병원에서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목덜미가 굳은 사람은 뇌에 가는 피가 37% 줄어든다고요. 절반 가까이가 막힌 거예요. 그리고 치매에 걸릴 위험이 이 4배나 높답니다. 미국 의학저널에서도 발표했어요. 목덜미를 따뜻하게 자극한 사람들은 뇌졸중 걸릴 확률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답니다. 10명 중 5명이 뇌졸중을 피한 거예요. 일본 국립병원에서도 조사했습니다. 목덜미를 1분만 마사지해도 뇌로 가는 피가 43% 늘어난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정말 쉽습니다.
첫 번째, 샤워할 때 뜨끈한 물을 목덜미에 1분 동안 쏘이세요. 물줄기가 목덜미를 직접 때려야 합니다. 그러면 굳었던 근육이 풀립니다. 두 번째, 샤워 끝나고 양손으로 목덜미를 주물러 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이요. 1분이면 됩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시원하다 싶을 정도로만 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머리가 맑아져도 마음이 불안하면 소용없습니다. 요즘 잠 잘 주무세요? 밤에 뒤척이지 않으세요? 자다가 깨면 다시 잠들기 힘들지 않으세요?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지 않으세요? 이게 다섯 번째 부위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부위는 우리 몸의 보일러실입니다. 여기가 차가우면 온 몸이 얼어붙습니다. 여기가 굳어 있으면 마음이 불안합니다. 잠도 못 자고 화도 나고 걱정도 많아집니다. 한국 사람 100명 중 44명이 이곳에 응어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씻을 생각조차 안 합니다. 작년에 서울에 사시는 할머니 한 분이 오셨습니다. 68세. 선생님, 30년 동안 잠을 못 잤어요. 약 없이는 못 자요. 심지어 요즘은 약도 잘 안 들어요.
할머니 가슴을 만져봤습니다. 정확히는 명치를 만져봤어요. 돌덩이가 박혀 있는 것처럼 딱딱했습니다. 할머니, 여기 때문이에요. 다섯 번째 부위, 이건 생명의 중심입니다. 모든 게 여기서 시작되고 여기서 끝납니다. 이것만 알면 100세까지 건강하게 삽니다. 다섯 번째 부위는 명치입니다. 가슴 한가운데를 한번 눌러보세요. 갈비뼈 끝나는 곳 툭 들어간 곳 있죠? 거기가 명치예요. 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세요. 아프신가요? 딱딱하고 간가요? 그럼 지금 당신 몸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할머니 명치를 눌러봤습니다. 할머니가 아! 소리를 지르셨어요. 쇳덩어리처럼 단단했거든요. 할머니, 여기 때문이에요. 30년 동안 쌓인 게 여기 다 있어요. 명치가 뭐예요? 이게 불면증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할머니, 명치는 우리 몸의 보일러실이에요. 여기가 꺼지면 온몸이 얼어붙어요.
명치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명치는 우리 몸의 중앙 통제실입니다. 스트레스, 면역, 소화가 다 여기서 조절돼요.
화가 나면 여기가 뜨거워집니다. 슬프면 여기가 무거워집니다. 걱정이 많으면 여기가 굳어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화병 아시죠? 화가 쌓여서 생기는 병, 화병 환자 100명을 조사했습니다. 그중 44명이 명치에 딱딱한 응어리가 있었어요. 미국 하버드 병원에서 놀라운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명치가 긴장한 사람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엄청나게 높답니다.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소화가 안 되고 화가 많이 난다고 해요. 영국 옥스퍼드 연구팀도 조사했어요. 명치를 풀어준 사람들은 면역력이 3배나 올라갔답니다. 감기도 덜 걸리고 암도 덜 걸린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정말 쉽습니다. 첫 번째, 샤워 끝나고 명치에 따뜻한 손을 대세요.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리세요. 1분이면 됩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따뜻하고 편안해야 해요. 두 번째, 숨을 깊이 들이마시세요. 코로요. 그리고 입으로 후 하고 길게 내뱉으세요. 배가 쑥 들어가게요. 이걸 5번만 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손바닥 온몸 장기와 연결된 신경 7,000 개가 있는 곳입니다. 박수 30초, 합곡혈 누르기 5초, 소화가 좋아집니다. 두 번째, 오금, 다리의 하수구입니다. 따뜻한 물 30초, 손으로 돌리기 30초, 다리가 가벼워집니다. 세 번째, 사타구니, 상하체를 연결하는 고속도로입니다. 따뜻한 물 30초, 누르기 30초, 쓸기 30초, 하체가 따뜻해집니다. 네 번째, 목덜몸이, 뇌로 가는 마지막 길목입니다. 뜨끈한 물 1분, 마사지 1분, 머리가 맑아집니다. 다섯 번째, 명치, 우리 몸의 중앙 보일러실입니다. 마사지 1분, 깊은 숨 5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전부 합쳐도 5분입니다. 하루 5분이 여러분을 100세까지 데려갑니다. 제가 20년간 3만 명을 연구한 결론이 이겁니다. 비싼 영양제도 비싼 운동도 필요 없습니다. 샤워할 때 이 5곳만 제대로 자극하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한 달 후면 여러분 몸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가볍습니다. 계단이 힘들지 않습니다. 밤에 깊이 잡니다. 2달 후면 주변에서 물어봅니다. 요즘 뭐 하세요? 왜 이렇게 건강해 보여요? 그때 이 영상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20년간 제가 모은 건강 비밀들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게 제 소원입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이 영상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달됩니다.
어쩌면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부모님을 요양원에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께, 형제들에게, 친구들에게 보내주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샤워할 때 5분, 이게 여러분을 100세까지 데려갑니다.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감사합니다.